이번 시간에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카메라가 object 주위를 동그랗게 도는 애니메이션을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기본 화면에서 N키를 누르면 오른쪽 메뉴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위치, 회전, 스케일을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하면 나타나는 항목 중에 Add driver가 있는데 드라이버를 설치한다는 의미는 설치된 드라이버에 의해서 이 값을 조절한다는 의미입니다. 오른쪽 마우스를 누르고 Add driver를 클릭하면 항목이 보라색으로 바뀌고 작은 창이 뜨는데 일단 저는 창을 분할해서 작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X 로케이션에 지금 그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었고요. 여기서 N키를 누르면 오른쪽에 또 메뉴가 뜹니다. 여기서 드라이버 탭을 클릭하면 드라이버를 조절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object에 큐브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오늘 공부할 내용은 expression 요 항목 하나만 보시면 됩니다. 이 expression에 프레임이라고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x값이 이 프레임 값과 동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1프레임에서는 1m, 2프레임에서는 2m, 10프레임에서는 10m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이게 됩니다. 만약에 마이너스 프레임이라고 해주면 이 큐브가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리고 이 움직임을 조금 더 천천히 움직이게 하고 싶다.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좀 천천히 움직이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값을 나눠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아까보다 10배 속도 더 늦게 마이너스 X 방향으로 움직이죠. 이번에는 여기 값을 삼각함수로 줘보겠습니다. 삼각함수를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삼각함수의 사인, 코사인 그래프를 보시면 이렇게 바이오리듬처럼 위아래로 움직입니다. 이 점을 이용해 보겠습니다. 여기 expression 값에 사인 프레임이라고 주시면 이 박스가 X축 방향으로 아까 그 사인 그래프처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지금 움직임이 너무 빠르니까 속도를 좀 줄여 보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위아래로 천천히 움직이고요. 전체적인 길이를 수정해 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아까 그 사인 그래프처럼 위아래로 움직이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 똑같이 Y축에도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지금 대각선 방향으로 박스가 이렇게 움직이죠. X축, Y축 이렇게 움직이는데 여기서 Y 값을 사인에서 코사인으로 바꿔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그 두 그래프가 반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렇게 원형 모양으로 움직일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간단한 수식 드라이버는 보다 손쉽게 입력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드라이버를 설치할 수 있는 이 위치를 입력하는 란에 샵을 먼저 입력을 하고 수식을 입력을 해주는 겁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면 새 창으로 드라이버를 만드는 것과 동일하게 드라이버를 설치해 줄 수가 있습니다. Y축에도 샵을 입력을 하고 수식을 입력을 해주면 이렇게 새 창에서 드라이버를 입력하는 것과 동일하게 드라이버를 설치해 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똑같이 카메라에 적용을 시켜주겠습니다. 큐브는 지워주시고요. Alt R, Alt G를 눌러서 카메라 위치와 회전을 초기화를 시켜주시고 아까하고 똑같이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주겠습니다. Y축에도 드라이버를 설치해 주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카메라에 아까 큐브처럼 빙글빙글 도는 움직임을 주었죠. 그리고 먼저 여기에 몽키를 만들어 주고요. 그리고 이제 이 카메라가 몽키를 바라보게 하고 싶은데 그 방법은 카메라를 선택하고 Object Constraint를 주겠습니다. 여기 중에서 Track to가 있는데 이거를 클릭을 해주시고, 그리고 target하고 owner 이거는 local로 바꿔주겠습니다. 그리고 타겟은 몽키, 수잔이죠. 이걸 선택을 해주시면 카메라가 항상 이제 몽키를 바라보게 됩니다. 그리고 이 상태에서 Z축 값을 조금 변경을 해주면 약간 위에서 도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도 있고요. 그리고 보통 이렇게 물체에 직접 트랙을 주지를 않고 empty를 만들어서 여기에 고정을 시켜주시면 카메라를 돌리다가도 이제 empty를 조절을 하면은 조금 약간 보는 방향을 수정할 수 있으니까 조금 더 조절하기가 쉽습니다. 지금까지 한 거를 정리를 하면은 카메라에 사인, 코사인 드라이버를 주고요. 그리고 Z축에서 이렇게 높이를 주면 되는데, 여기서 프레임을 나눈 값, 이거는 돌아가는 속도를 조절을 해줄 수가 있고요. 예를 들어서 이걸 한 50 정도로 크기를 크게 해주면 자, 돌아가는 속도가 확실히 느려졌죠. 훨씬 느려졌습니다. 그리고 뒤에 있는 값을 크게 주면은 원이 굉장히 커지죠. 그리고 작게 주면은 원이 작아지고, 그리고 지금 이 카메라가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는데 이거를 반시계 방향으로 돌리고 싶다 이러면은 이 위아래 값 둘 중에 하나를 마이너스 값으로 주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도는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이 더 있는데, 지금 이 카메라의 움직임을 보면 1프레임에서 여기서 시작을 해서 프레임이 진행되면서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죠. 그런데 이 카메라의 움직임을 130프레임 정도 요 위치에서부터 시작을 하고 싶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가장 쉬운 방법이 130부터 렌더링을 하면 되겠죠. 그런데 애니메이션을 미리 만들어 놓았거나 하면은 그렇게 작업하기가 좀 힘드니까 1프레임일 때 이 위치에서 시작을 하고 싶은데 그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수식에서 이 프레임 값에 130을 더해주는 겁니다. X축 값에 130을 더해주고 Y축 값에도 이 프레임 여기에 130을 더해주면, 그러면 이제 1프레임일 때 아까 그 위치가 됐죠. 이렇게 해서 내가 원하는 그 프레임 그 위치에 이 카메라의 움직임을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지난번에 제작한 애니메이션도 카메라의 움직임은 지금 이 방법을 사용하여 제작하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이 파일은 cloth 시뮬레이션을 주기 위해서 오브젝트가 다 크기 때문에 값이 좀 큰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 카메라가 이 위치에서 시작하고 싶어서 180을 주었고요. 그리고 돌아가는 속도는 좀 느리게 나누기 100 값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오브젝트들이 크기 때문에 지금 돌아가는 원의 크기는 50을 주었습니다. 그래서 지금 카메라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돌아가면서 캐릭터를 바라보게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까 했던 것처럼 여기 empty를 만들어서 카메라가 이거를 이제 바라보도록 설정을 해 주었는데요. 그런데 지금은 이 empty가 움직임이 없는데, 만약에 지금 캐릭터를 좀 따라다니고 싶다. 캐릭터가 이 정도에 위치했을 때 카메라도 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싶다. 그러면 자기가 원하는 대로 이 empty 값을 조절해서 카메라가 바라보는 방향을 조절해 줄 수 있습니다. 이 empty 값도 애니메이션을 주면 됩니다. 자, 이렇게 이번 시간에는 카메라가 회전하면서 오브젝트를 바라보는 움직임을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